우주는 거인의 뇌일지도 모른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과학적으로는 전혀 말이 되지 않고 허무맹랑한 헛소리입니다. 그런 주장이 나온 것은 우리 몸속의 여러 구조들이 실제 존재하는 천체들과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만요. 그런데 과학적으로 또 거의 대부분의 과학자들에게 인정받은 우주와 가장 흡사한 구조가 바로 우리 주위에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세계 3대 과학 저널인 nature는 2020년 6월 새로운 우주를 열었다는 연구들을 발표합니다. 사실 오래전부터 꾸준히 진행되어져 왔습니다. 2020년 5월 독일의 연구진은 그들이 발견한 결과를 보고 굉장히 흥분해서 bioRxiv에 선공개하였습니다. 그들은 극저온의 전자기술을 이용하여 극도로 정밀한 해상도를 구현하는 데 성공했죠. 그리고 제가 올 4월에 소개해드렸던 하버드 박사과정 연구원인 손영명 연구원은 본인의 지도교수이자 노벨 물리학 수상자인 케틀러 교수가 구현해냈던 보즈 아인슈타인 응축이라는 양자역학적 현상을 통한 냉각을 연구했죠. 그리고 약 220 나노 켈빈까지 온도를 낮춰버리는 것에 성공합니다. 이 보즈 아인슈타인 상태와 극저온을 구현해내기만 해도 세계 최고의 저널에 실리는 영광을 얻게 됩니다. 실제로 2020년 6월 11일 칼텍의 연구원들은 국제우주정거장에서 루비듐 가스를 이용하여 역사상 최초로 우주에서 보즈 아인슈타인 응축을 형성하였으며 이 결과는 nature에 발표됩니다. 또 2020년 10월 일본의 나카네 연구원을 비롯한 영국과 네덜란드 연구원들도 이 극저온을 이용한 연구를 nature에 발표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온도를 낮추다 보니 굉장히 흥미로운 현상을 발견합니다. 지금까지 인간이 전혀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우주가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연구원들이 발견한 우주는 놀라웠습니다. 그저 온도를 낮췄는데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지금까지는 새로운 우주를 전혀 볼 수 없었습니다. 왜냐면 자꾸 위치랑 속도가 바뀌어서 현재 해상도는 도저히 볼 수가 없었거든요. 그러나 인간이 극저온과 보즈 아인슈타인 상태를 구현하고 조절함으로써 드디어 볼 수 있게 된 겁니다. 막스 플랑크 연구소의 스타크 연구원은 말합니다. 이건 획기적인 사건입니다. 확실합니다. 정말 더 이상 뛰어넘을 것이 없습니다. 이 새로운 우주는 무려 99.999% 이상이 비어져 있습니다. 마치 이 우주의 대부분이 텅 빈 공간인 것처럼 인간이 보게 된 새로운 우주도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 우주가 대체 뭐냐고요? 리처드 파인만은 만약 모든 것이 사라져서 후손에게 단 한마디를 남긴다면 뭘 남길 것이냐는 질문에 이런 답을 남겼죠. 모든 것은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연구도 루비듐 가스를 이용하여 국제우주정거장에서 보즈 아인슈타인 응축을 처음 형성한 연구도, 일본의 나카네 연구원들이 발표한 연구도 모두 온도를 극도로 낮춤으로써 원자 단위의 해상도를 관찰하기 위한 연구였습니다. 과학자들은 현재 1.2 옹스트롬, 원자 하나의 지름과 거의 비슷한 해상도를 구현해냈습니다. 보이십니까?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것은 원자입니다. 말 그대로 원자의 구조를 볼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낸 겁니다. 절대 온도 0도에 가까운 온도, 섭씨 약 마이너스 273.15도에서는 원자들이 거의 움직이지 않고 구별 불가능합니다. 하나의 거대한 상태를 이루게 되는 거죠.
원자들이 움직이지 않으니 우리는 극도로 정밀한 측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원자들의 세계는 우주와 비슷합니다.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주위를 돌고 있듯 전자들은 원자 핵을 중심으로 그 주위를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우주가 텅 빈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로 가득 채워져 있듯 원자들도 전자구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원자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우주도 원자들의 집합체입니다. 우리 몸은 약 10의 28제곱개의 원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는 약 10의 80제곱개의 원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술이 발전함과 동시에 우리는 볼 수 없을 것으로 예견되었던 새로운 우주를 열어보고 있습니다. 이 원자들이 바로 우주이고 우주가 바로 원자입니다. 먼 옛날 우주에 산재한 모든 만물은 원자보다도 훨씬 작은 10의 마이너스 26cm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따라서 우주의 근원까지 추적해 들어간다면 모든 만물은 서로 얽혀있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그 만물을 얽혀있게 만들어주는 것은 바로 원자입니다. 우리는 이제서야 우리를 구성하고 있고 우주를 구성하고 있는 새로운 우주를, 원자의 세계를 볼 수 있는 눈을 열었습니다. 세계적인 물리학자 브라이언 그린은 말합니다. 모든 것은 다른 모든 것들과 연결되어 있다.